옌병호를! 사랑니를 뽑으러 치과에 갔습니다. 사랑니에 충치가 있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다른 쪽에도 충치가 생겨서 예, 일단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랑니를 빼러 갔죠. 치과를 갔어요. 그 사랑니라는 게 아무리 그 씨발 상남자라도 사랑니 뽑는 건 아파. 한 번 뽑아봤는데 꽤 아파요. 내겐 아픈 기억이었어. 아마 갓 오브 워 크레토스한테 사랑니 뽑을래 제우스 죽일래 하면 바로 제우스 죽일래 하면서 헐레벌떡 제우스한테 갑니다. 진짜 그 정도로 아파요. 아마. 어쨌든 간에 갔어. 아, 치과에 갔지. 좀 기다리다가 진료실로 들어가라네. 도축장에서 도사를 기다리는 소새끼 마냥 어기적 어기적 들어갔어요. 의사가 처음에는 마취를 하재요. 마취 주사를 볼 깊숙이 있는 그 살, 살덩이 있잖아. 그 안으로 바늘을 푹 찌르는 거야. 찌르는 동시에 아! 혀에 있는 신경이 찌릿! 하면서 바로 얼얼해지더라고요. 마취가 되는 거야. 아니 미친 나한테 뭘 조사한 거야. 바로 마취가 들어. 근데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놨어요. 아이 나중에 씨발. 이쪽에는 마취가 잘 안 된다고 세 방 놨어 씨야. 이렇게 마취가 다 될 때까지 대기 상태에 들어가요. 뭔가 근데 이제 혀랑 턱이 부어올라서 내 신체가 아닌 것 같은 느낌. 뭔가 혀가 아수라 백작이 된 느낌이. 지금 혀 반쪽 씹어도 안 아프게 잘릴 것 같은 혀가 푸딩이 된 것 같은 느낌. 이제 의사가 와서 아, 마취가 다 됐어요. 이렇게 의사가 천천히 말을 해요. 이쪽부터 이 윗니부터 한번 빼도록 할게요. 이러는데 이 말은 즉슨 위쪽부터 이제 신나게 조져버릴 거다. 각오는 되어 있겠지? 이런 대사예요. 이런 빌런 같은 대사예요. 이 존나 무시무시한 펜치를 이 들고서는 위, 위에 있는 사랑니를 팍 하고 빼요. 으악! 하지만 아프지 않았어요. 아프지 않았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이 위에 있는 사랑니는 매복이 아니라 올바르게 나가지고 한 번에 펜치를 들고 팍 하고 뽑아버릴 수 있는 상태의 이빨이었어요. 더군다나 마취도 세 방이나 났거든. 그럼 이제 미니 뽑았으니까 뭘 뽑아야 돼요? 아래에 있는 사랑니 뽑아야지. 이, 안 아픈 거 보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아 뭐야, 이제 사랑니 족밥이네. 이거 족밥이네 사랑니 라고 생각했던 제가 족밥이었어요. 윗니는 바르게 났지만 아래는 매복 사랑니였어요. 매복 사랑니를 뺄 때는 잇몸을 상단 부분 절개하고 누워있는 사랑니를 드릴하고 여러 장치로 의사의 힘으로 그거를 깨 부숴야 돼요. 그러니까 이빨을 깨 부수는 거지. 그러면서 의사는 그 지렛대의 원리로 이빨을 빼야 돼. 깨 부신 이빨을.
이 드릴로 씨바 사랑니를 윙! 아씨! 무슨 혁오의 위잉위잉이야. 윙! 위잉 소리가 청각적으로 엄청난 공포심을 일으켜요. 막 식은땀이 나. 그리고 무슨 단백질 타는 냄새가 나요. 씨발 코털 제거할 때 나는 그 코털 타는 냄새 같은 게 입안을 지나면서 코를 탁 스치는 거야. 코, 그 냄새가 코를 뺨을 때려요. 냄새를 맡으면 지금 이분들이 뭔 짓거리를 하는 거야 내 이빨에. 이런 생각이 절로 나게 만들어요 그냥. 어쨌든 간에 그 드릴로 이빨을 반 갈라놨어요. 이빨에 조져놨다 이 말이야. 드릴로 반 갈랐으니까 이제 이빨을 깨부숴야 할 거 아니요. 막, 막 씨발 깨부수는데 압박감이 느껴지면서 턱에서부터 으드득 으드득 쩌적하는 진동이 다 들려. 의사의 팔을 보니까 전완근에 핏대가 잔뜩 써있어. 무시무시한 팔로 지금 내 이빨을 다 뜯어내고 있는 거야. 이빨을 다 뺐고요. 거즈를 물고 일어나 보니까 산산조각난 내 이빨이랑 한 번에 뽑힌 내 이빨 두 개가 보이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게 거사를 치르고 아파서 약 먹고 컴퓨터 앞에서 골골댔습니다. 입에서 참치 맛나, 연명호를.